하지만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있는 why가 유사나를 만났을 때 여러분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 것입니다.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어, 이미 유사나 가족들 중에 유사나 안에서 이것들을 이루지 못할 꿈이라, 꿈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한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서 있는 이 자리가 여러분 모두의 내일일 거라 확신합니다. 여러분, 예, 이 자리에 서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의 가슴이 뛰는 게 느껴지시나요? 네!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준비가 되셨나요? 네! 이미 이 컨벤션에 참석하신 분들은 그 꿈의 절반 다가갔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루비 디렉터가 되었을 때쯤 제 why를 일으켰던 가장의 어려움들은 거의 대부분 해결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고 매년 에이피 글로스 이십오 안에 들어갈 정도로 빠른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저는 이제 제 첫 why를 모두 해결했는데 이렇게 열심히 또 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에게는 바로 파트너들이었습니다. 어느 날 파트너분들의 눈빛을 이렇게 보고 있으니 제가 예전에 삶을 바꾸고 싶었던 그러한 마음들이 파트너분들의 그러한 간절의 눈빛에서 예, 보게 되었어요. 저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여러 시행착오를 겪었지만 제가 잘못 실수했던 그런 부분들을 파트너분들은 하지 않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유사나 안에서 어떻게 성장하는지에 대해서 확신이 있었고 그들을, 그들에게 빨리 알려주고 더 그들을 빠르게 성장시키고 싶었습니다. 그 순간 그들의 꿈이 나의 꿈이 되었고 그들의 why가 나의 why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아직도 전국을 다니면서 파트너분들과 함께 현장에서 함께하고 가장 밑에서부터 돕는 이유입니다.